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와 이낙연 전 민주당 대표, 그리고 이원욱, 조응천, 금태섭, 아무튼 이 새로운 신당 추진 세력들이 합해서 만든 개혁신당. 지금 개혁신당의 홈페이지는 난리가 났습니다. 이준석 지지자들로 보이는 당원들이 탈당을 하겠다고 지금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이 개혁신당 국회의원 수가 4명이었는데 오늘 무소속 양정숙 의원이 합류하면서 5명이 됐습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 내일까지가 마감입니다. 국회의원 5명이 되면 보조금 6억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돈 때문에 무소속 양정숙 의원을 받아들인 건데, 자, 지금 이 더불어시민당입니까? 민주당의 위성정당 비례대표 의원으로 들어왔다가 부동산 물의를 빚고 쫓겨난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돈 때문에 개혁신당, 이름이 개혁이라고 붙어 있습니다. 개혁신당은 이렇게 양정숙 의원을 끌어들인 겁니다. 여기에 지금 이 각종 물의를 빚고 국민의힘을 탈당했던 무소속 황보승희 의원, 그리고 이낙연계인 설훈 의원도 영입을 추진하고 있다. 이런 보도들이 나오면서 지금 이준석의 지지자들은 폭발했습니다. 무엇보다 설훈 의원이 어떤 사람입니까? 친이낙연계의 좌장 역할을 했다고 하지만 과거 이회창 전 총재에게 허위 사실을 유포해서 처벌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이 선거 때 이 흑색선전의 대명사처럼 회자되는 설훈 의원을 받아들인다? 그것도 돈 좀 더 받기 위해서. 또 황보승희 의원은 어떻습니까? 이 부산 중영도구의 공천을 받을 때부터 김영호 당시 공관위원장의 비서 출신으로서 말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국회의원이 된 뒤 불륜 의혹에 무슨 불법 정치자금 의혹에 아무튼 각종 물의를 빚고 당을 떠났던 사람입니다. 물론 황보승희 의원 본인은 억울하다고 합니다. 이 문제는 법정에서 가려지겠지만 다 떠나서, 아니 개혁을 한다는 이준석, 이낙연의 신당에서 이런 식으로 돈을 챙기려고 합니까? 무엇보다도 설훈 의원이 들어온다고 하자 지금 이준석 지지자들은 화가 단단히 났습니다. 결국 민주당 이중대냐, 이준석 신당이 흡수됐다, 이런 비판이 있다면서 지금 탈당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준석 공동대표 방금 탈당에 대해서 입장을 밝혔는데 탈당 숫자는 못 밝히겠다는 게 이준석의 입장입니다. 아무튼 이준석 개혁신당 공동대표, 이번에 이 민주당 세력과 함께 당을 만들면서 지금 보수 청년들의 비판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이준석의 정치 생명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공동대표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합당에 반대하는 기존 당원들의 반발로 개혁신당이 출발부터 혼선을 빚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낙연은 웃음 짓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준석 개혁신당이 처음에는 파워가 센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합치고 보니까 지금 현역 의원은 전부 다 민주당 출신들입니다. 5명이다. 자, 이준석 지지를 했던 개혁신당의 기존 당원들이 이낙연 공동대표 등 민주당 탈당파와 손을 잡은 것에 대해서 반발하면서 지금 탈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준석 공동대표 YTN 라디오에 나와서 탈당자 수 질문을 받자 파악하고 있지만 밝히진 않겠다. 당원들을 자극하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따로 공지할 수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탈당 규모가 큰 모양입니다. 자, 이준석 대표의 개혁신당, 이낙연 대표의 새로운 미래, 금태섭 대표의 새로운 선택, 이원욱, 조응천 의원의 원칙과 상식이 지난 9일 통합개혁신당으로 합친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합당 이후 특히 이준석 지지자들이 불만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개혁신당 홈페이지에는 탈당문의, 조속한 탈당 처리를 요구하는 글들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게 이준석이 바라는 개혁신당의 모습이냐는 그런 취지의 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의당 비례대표 1번 출신인 류호정 전 의원과 이준석 공동대표가 같이 당을 한다? 이거는 상상조차 할 수 없다. 이게 무슨 잡탕이지 무슨 정당이냐, 개혁신당이냐. 지금 불만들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금 민주당 출신 무소속 양정숙 의원이 개혁신당에 합류했습니다. 현역이 모두 이 5명으로 되면서 이제 보조금을 받게 됐습니다. 이건 역시 지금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자, 국고선거보조금 지급을 하루 남기고 이 개혁신당에 양정숙 무소속 의원이 합류하면서 이제 5명이 돼서 6억 원을 받을 수 있게 된 건데, 이것 또한 개혁을 위한다는 이준석 공동대표가 할 짓은 아니다. 자, 지금 민주당 이중대냐는 비판 지금 빗발치고 있습니다. 개혁신당이 성공할지 실패할지는 좀 더 두고 봐야 합니다. 아마 민주당의 공천이 발표되면 상당히 많은 민주당 출신 이낙연계, 친문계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준석 공동대표의 정치 실험은 실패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